안녕. 이 편지를 통해 내 마음을 전하고 싶어서 쓰게 되었어. 나는 네게 나의 감정을 표현하고 싶어. 아마도 내 마음을 완전히 열진 않을 것 같아서 걱정이 돼. 그러나 이 감정을 더 이상 감추고 싶지 않아. 내 안에 깊게 간직한 감정을 드러내고 싶어. 사실 난 네가 나에게 안정과 지지를 주는 사람으로 보고 있어. 우리가 함께 겪은 어려움과 감정적인 고통, 그리고 내가 만들어낸 죄책감과 후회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에게 영원히 함께 하고 싶다고 느끼고 있어. 나는 내 본능이 네가 나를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있고, 또한 네가 긍정적으로 변화하고 싶어하는 것도 알고 있어. 사실 나는 더 큰 사랑을 가지고 있었어. 그리고 네 곁에서 변화를 지원하고 함께 나아가고 싶어. 물론 내가 했던 선택과 행동 때문에 네가 느낀 감정을 이해하고 있어. 내가 너에게 거짓말을 하고 다른 길을 선택했던 걸 후회하고 있어. 그리고 너의 삶에서 네가 겪고 있는 모든 어려움에 무심하던 때의 나의 잘못에 깊이 후회하고 있어. 우리의 관계에 제한적인 신념, 제삼자 상황 또는 유해한 행동의 형태로 영향을 미쳤던 것들에 대해서도 함께 이야기하고 해결책을 찾아보고 싶어. 우리는 이 어려운 시간을 함께 극복할 수 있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 수 있다고 믿어. 나는 너와 함께 있는 것을 선택하고 너를 지지하며 성장하고자 한다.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는 미래를 상상하며 더 나은 일들을 이루어 나갈 수 있기를 바란다. 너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은 나에게 무엇보다 소중하다. 그리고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아주길 바란다.